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똘똘한 경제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지갑 속에 있는 10,000원짜리 한 장을 꺼내서 한번 뚫어지게 쳐다봐 주십시오. 세종대왕님이 그려진 그 초록색 종이 말입니다. 어제와 똑같은 10,000원처럼 보이시나요? 죄송하지만 여러분이 잠든 사이 그 돈의 가치는 마치 뜨거운 아스팔트 위에 얼음처럼 녹아내렸습니다. 우리는 지금 경제학 교과서가 불쏘시개로 변해버린 아주 기이하고도 공포스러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듣기 좋은 희망 고문을 하러 나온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불편하고 등골이 서늘해지는 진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환율 1,500원. 과거에는 상상 속에서나 존재했던 혹은 국가 부도 위기 때나 보았던 그 숫자가 이제 2025년 12월 우리 눈앞에 어른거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이 묻습니다. 환율 좀 오르면 수출기업한테 좋은 거 아니냐? 해외여행 좀 안 가면 그만 아니냐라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환율 1,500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경제라는 거대한 댐에 임계점을 넘는 균열이 생겼다라는 신호이자 우리 자산시장 전체를 덮칠 초대형 쓰나미의 경보음입니다. 오늘은 왜 이 상황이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시스템 붕괴의 전조인지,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생존을 위해 우리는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뼈를 깎는 심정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상황부터 냉정하게 짚어봅시다. 오늘 오전 서울 외환시장 원달러 환율이 장중 한때 1,492원을 터치했습니다. 1600원까지 고작 8원 남았습니다. 이건 마치 태풍의 눈이 상륙하기 직전 바람이 잠시 잦아든 것과 같은 고요함입니다. 정부와 외환당국은 지금 구두 개입이다, 미세 조정이다 하면서 급하게 불을 끄려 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환율 방어 의지가 강력하다라고 보도하죠. 하지만 여러분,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그렇게 당국이 달러를 쏟아붓고 있는데도 환율이 내려갈 생각을 안 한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물이 새는 항아리에 물을 붓는 게 아니라 밑바닥이 깨진 독에 물을 들이붓는 형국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표면적인 이유는 여러분도 지겨울 정도로 들으셨을 겁니다. 미국 연준이 금리를 생각보다 빨리 안 내린다. 중동 정세가 불안해서 안전자산인 달러가 강세다. 맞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은 현상의 10%도 설명하지 못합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 사실은 지금 한국 경제가 복합 골절 상태에 빠져 있다라는 겁니다. 과거에는 환율이 오르면 우리 수출 기업들이 가격 경쟁력을 가져서 수출이 늘고 달러를 벌어와서 다시 환율을 안정시켰습니다. 이것이 경제학 원론에 나오는 자정작용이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환율이 1,500원을 향해 가는데 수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나요? 삼성전자, 현대차 주가가 날아가나요? 아니죠. 오히려 수입 물가만 폭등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기름, 가스, 밀가루, 하다못해 스마트폰 부품까지 전부 달러로 사옵니다. 환율이 1,500원을 넘는 순간 여러분이 마트에서 집어드는 라면 한 봉지, 주유소 리터기 숫자, 이번 달 관리비 고지서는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숫자로 찍히게 될 겁니다.
이것을 전문 용어로 나쁜 환율 상승, 즉 통화 가치 하락에 따른 수입 물가발 스태그플레이션의 시작이라고 부릅니다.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는데 경기는 얼어붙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2026년의 문턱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대한민국 원화는 전 세계 주요 통화 중에서 유독 이렇게 힘을 못 쓰고 동네북 신세가 되었을까요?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불편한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 소위 스마트 머니들은 한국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아주 냉혹하게 말해서 그들은 지금 한국을 현금 인출기 취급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매력적인 투자처가 아니다. 탈출해라. 이것이 월가와 여의도 증권가 이면에서 돌고 있는 암묵적인 시그널입니다. 그들은 한국 경제의 펀더멘털, 즉 기초 체력이 고갈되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금리 정책의 실패와 그 뒤에 숨겨진 부동산 불패 신화의 망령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 기준금리가 4%대 중반을 유지하고 있는데 한국은 여전히 3%대 초반에 머물러 있습니다. 한미 금리 역전 현상이 2년 넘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돈은 이자를 더 주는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돈을 넣어두면 3%를 주는데 미국 은행에 넣으면 5%를 준다라면 여러분은 어디에 돈을 두시겠습니까? 당연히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사서 미국으로 떠납니다. 이것이 지금 환율 급등의 가장 강력한 엔진입니다. 그럼 한국은행은 왜 금리를 못 올릴까요? 바보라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금리를 올리는 순간 한국 경제의 가장 약한 고리, 바로 가계부채와 부동산 PF 폭탄이 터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난 몇 년간 아픈 환자에게 수술 대신 진통제만 투여해 왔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무너질까봐, 빚내서 집 산 사람들이 파산할까봐, 건설사들이 부도날까봐 금리를 억지로 눌러왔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부동산 가격은 방어했을지 몰라도 그 대가로 대한민국 원화의 가치를 희생시킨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폭탄 돌리기였습니다. 2023년, 2024년 둔촌주공 사태 때부터 시작된 정부의 부동산 부양책과 유동성 공급은 결국 시장에 잘못된 시그널을 줬습니다. 걱정 마, 빚내도 돼. 정부가 막아줄게. 이 모럴 해저드가 쌓이고 쌓여 이제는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리고 싶어도 올릴 수 없는 식물중앙은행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외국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한국이 금리를 못 올린다는 약점을 정확히 간파했습니다. 그래서 원화를 팔아치우고 떠나는 겁니다. 지금 코스피 시장을 보십시오. 외국인 지분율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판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나가니 환율은 더 오르고, 환율이 오르니 환차손을 피하려고 더 빨리 탈출하는 죽음의 소용돌이가 시작된 겁니다. 역사를 되돌아봅시다. 우리는 1997년 IMF 외환위기를 겪었습니다. 그때도 시작은 비슷했습니다. 한국 경제 펀더멘털은 튼튼하다라는 정부의 호언장담이 있었고, 그 다음날 환율이 폭등하며 국가 부도가 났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때처럼 외환보유고가 텅 빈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상황은 더 교묘하고 질이 나쁩니다. 그때는 기업들이 빚잔치를 해서 문제였다면 지금은 가계와 정부 그리고 자영업자까지 대한민국 전체가 빚더미 위에 앉아 있다는 점입니다. 1997년이 급성 심근경색이었다면 2026년의 위기는 서서히 몸이 마비되어가는 만성 당뇨 합병증과 같습니다.
해외 사례를 볼까요? 일본은 엔화 가치가 폭락해도 버팁니다. 왜냐고요? 일본은 전 세계에 깔아놓은 순대외 자산이 어마어마한 세계 최대 채권국입니다. 엔화가 떨어지면 해외에서 벌어들이는 자산 소득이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우리는 자원이 없고 에너지를 수입해서 물건을 만들어 파는 나라입니다. 우리에게 통화 가치 폭락은 곧 국가 경쟁력의 상실입니다. 최근 튀르키예나 아르헨티나를 보십시오. 극단적인 예시 같지만 통화 정책의 신뢰를 잃어버린 국가가 어떻게 무너지는지 보여주는 반면교사입니다. 중앙은행이 정치 논리에 휘둘려 금리 결정을 미루고 돈을 풀었을 때 화폐는 휴지 조각이 되고 국민들의 삶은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길의 입구에 서 있지 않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까요? 2026년 환율이 1,500원을 넘어 1,600원을 향해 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상상해 보십시오. 먼저 수입 물가 폭등으로 인해 국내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2,200원, 2,300원을 가볍게 넘길 것입니다. 전기요금과 가스요금은 적자를 감당 못해 3,000원보다 40% 이상 인상될 겁니다. 자영업자들은 재료비 상승을 견디지 못하고 폐업할 것이고 밥상 물가는 천정부지로 솟구칠 겁니다. 더 무서운 것은 자금 경색입니다. 환율 방어를 위해 어쩔 수 없이 뒤늦게 금리를 올리게 되면 한계 기업들과 영끌족들의 대출 이자 부담은 임계치를 넘습니다. 부동산 매물이 쏟아져 나오지만 받아줄 사람은 없고 경매 시장은 마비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피하고 싶었던 자산 시장의 붕괴와 실물 경기의 침체가 동시에 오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 혼란스러운 2026년을 앞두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 그리고 평범한 가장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넋놓고 당하고만 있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위기는 곧 기회이기도 하지만 준비된 자에게만 기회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스마트폰 메모장에 적어두고 매일 아침 확인해야 할 생존 계기판 5가지 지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달러 환율 1,500원 돌파 여부. 1,500원은 심리적 마지노선입니다. 이 선이 깨지고 3일 이상 유지된다면 그것은 비상사태 선포와 같습니다.
외국인 코스피 순매도 규모. 외국인이 하루에 5천억 원, 1조 원씩 3일 연속으로 팔고 나간다? 이것은 탈출 신호입니다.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 이 금리가 4.5%를 넘어 5%를 향해 간다면 한국에서의 자금 이탈은 더욱 가속화될 겁니다. 국내 회사채의 스프레드. 우량한 회사채와 국고채의 금리 차이를 보십시오. 이 격차가 벌어진다라는 건 기업들이 돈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 뜻입니다. 부도 위험이 커지고 있다라는 신호죠. 한국 외환보유고 추이. 매달 발표되는 외환보유고가 급격히 줄어든다면 정부의 총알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행동 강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현금 흐름을 확보하십시오. 지금은 대박을 노리고 빚내서 투자할 때가 아닙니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레버리지를 최대한 줄이십시오. 금리가 오르고 자산 가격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빚 없는 사람이 왕입니다. 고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 집중하십시오. 둘째, 달러를 포트폴리오에 반드시 담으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산의 2030% 이상은 달러 자산으로 보유해야 합니다. 원화 몰빵 투자는 마치 구명조끼 없이 태평양을 건너는 것과 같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달러 자산이 여러분의 원화 자산 하락분을 방어해줄 유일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셋째, 금에도 관심을 가지십시오.
화폐 가치가 종이 조각처럼 흔들릴 때 5,000년 동안 변하지 않는 돈은 금뿐입니다. 실물금이나 금현물 계좌를 통해 위기시 보험을 들어두셔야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2026년은 한국 경제에 있어 지난 30년간 겪어보지 못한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정부가 알아서 해주겠지, 시간이 해결해주겠지 하는 안일한 생각은 여러분과 가족의 재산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지금 들리는 경보음은 시스템이 붕괴하기 직전 우리에게 탈출할 시간을 주는 마지막 자비일지도 모릅니다.
환율 1,500원이라는 숫자가 찍히는 순간 세상은 이전과 다르게 돌아갈 것입니다. 공포에 질려 숨지 마십시오.
대신 냉철하게 눈을 뜨고 계기판을 보며 핸들을 꽉 잡으십시오. 파도가 높다라는 것은 그 파도를 탈 줄 아는 사람에게는 엄청난 에너지를 얻을 기회이기도 합니다.
똘똘한 경제는 그 거친 파도 속에서 여러분이 방향을 잃지 않도록 가장 날카롭고 정확한 나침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통찰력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당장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십시오. 그것이 2026년을 살아남는 첫걸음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동산 PF 위기, 건설사 줄도산 시나리오와 경매 시장의 기회에 대해 아주 적나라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